안녕하세요. 써니즈 오디오 채널입니다. 우리 인간의 행동은 두 가지 감정, 두려움 또는 사랑, 여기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모든 개념들은 이 두려움과 사랑, 여기에 뿌리를 두고 있다고 해요. 오늘은 이 두려움과 사랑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신과 나눈 이야기, 닐 도날드 월시, 옮긴이 조경숙, 출판사는 아름드리 미디어입니다. 인간의 모든 행동은 그 가장 깊은 단계에서 두 가지 감정 중 어느 하나, 곧 두려움이나 사랑에서 시작된다. 사실 영혼의 언어 속에는 단 두 가지 감정, 단 두 마디 말만이 존재한다. 이 둘은 내가 우주와 너희가 오늘날 알고 있는 바대로의 세상을 만들었을 때 함께 창조했던 위대한 양극성의 두 극단이다. 이 둘은 너희가 상대성이라 부르는 체계가 존재할 수 있게 해주는 두 극점, 알파와 오메가다. 이 두 극점이 없다면, 현상에 관한 이 두 개념이 없다면 어떤 다른 개념도 존재할 수 없다. 인간의 모든 생각과 행동은 사랑이나 두려움, 어느 한쪽에 뿌리를 두고 있다. 그 밖에는 다른 어떤 행동 동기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 밖의 모든 개념은 이 둘의 파생물에 지나지 않는다. 그것들은 그저 같은 주제의 변주들, 다른 꼬임들일 뿐이다. 이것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라. 그러면 너는 그게 사실임을 알 것이다. 이것이 바로 내가 받침 생각이라 부른 것이다. 받침 생각은 사랑이나 두려움에서 비롯된 생각이다. 이것은 생각 뒤의 뒤의 생각이다. 이것은 최초의 생각이며 원초의 힘이고 인간 체험의 엔진을 움직이는 생자 에너지다. 따라서 사람들의 행동이 거듭 반복 체험을 하게 되는 것이 이런 사정 때문이며, 사람들이 사랑하다가 파괴하고 다시 사랑하는 까닭도 여기에 있다. 사람들은 이 감정에서 저 감정으로 늘 흔들린다. 사랑은 두려움을 낳고, 두려움은 사랑을 낳고, 사랑은 두려움을 낳고, 그리고 그 이유는 신이 믿을 수 없는 존재라는 첫 번째 거짓말. 너희가 신에 관한 진실이라 여기는 바로 그 거짓말에서 찾을 수 있다.
신의 사랑에 기댈 수 없으며 신은 너희를 조건부로 받아들이며 따라서 궁극의 결과는 불확실하다는 그 첫 번째 거짓말에서 너희가 항상 거기에 있는 신의 사랑에 기댈 수 없다면 대체 누구의 사랑에 기댈 수 있단 말인가? 너희가 제대로 해내지 않는다고 해서 신이 뒤로 물러나 움츠린다면 평범한 인간들이야 더 말할 나위도 없지 않겠느냐. 그리하여 너희가 지고한 사랑을 맹세하는 바로 그 순간 너희는 가장 큰 두려움을 맞아들이게 된다. 왜냐하면 너희는 사랑한다고 말하자마자 과연 상대방이 그 말을 되돌려줄 것인지를 걱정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설사 그 말을 되돌려받는다 해도 너희는 그 순간부터 이제 막 찾아낸 사랑을 잃게 될까봐 걱정하기 시작한다. 그리하여 너희의 모든 행동이 상실에 맞선 방어라는 반작용이 된다. 심지어 너희는 신의 상실에 맞서 자신을 지키려 한다. 그러나 자신이 누군지 안다면 자신이 신이 창조한 가장 장대하고 가장 비범하고 가장 멋진 존재임을 안다면 너희는 결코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그토록 경이로운 장대함을 그 누가 거부할 수 있겠는가? 그런 존재에게서는 신조차도 흠을 찾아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자신이 누군지 알지 못하며 엄청나게 못난 존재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너희는 자신이 그토록 못난 존재라는 생각을 어디에서 얻었을까? 온갖 것들에 대해서 너희에게 자신들의 의견을 전해준 유일한 사람들, 즉 너희의 어머니와 아버지에게서다. 이들은 너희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다. 어째서 그들이 거짓말을 한단 말인가? 그러나 그들은 너희에게 이건 지나치고 저건 부족하다는 식으로 말해오지 않았던가? 너희는 그들이 너희를 바라보긴 하지만 받아들여주지는 않는다는 걸 몇 번이나 느끼지 않았던가? 그들은 너희가 가장 충만감을 느끼는 바로 그 순간에 종종 너희를 나무라곤 하진 않았던가? 그리고 그들은 너희의 더없이 분방한 상상 중 얼만가를 무시해버리도록 유도하지 않았던가? 너희가 받아온 메시지들이 바로 이런 것들이다. 이것들은 기준에 맞지도 않고 따라서 신에게서 나온 메시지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상관없었다. 왜냐하면 그 메시지들은 너희 세계의 신들에게서 나왔음이 너무나 명백하기 때문이다.
너희에게 사랑이 조건부라고 가르친 사람들은 너희 부모들이다. 너희는 그들이 내세우는 조건들을 숱하게 경험했다. 또 너희의 사랑하는 관계에서조차 이런 체험을 고려해야 한다고 가르친 것도 너희 부모들이다. 그것은 또 너희가 내게 적용하는 체험이기도 하다. 이런 체험에서 너희는 나에 관한 결론을 이끌어내며 이런 틀 속에서 너희는 너희의 진실을 이야기한다. 신은 사랑의 신이지. 하지만 우리가 그분의 계명을 어긴다면 그분은 우리를 영원히 추방하고 영원히 단죄하실 거야. 너희는 너희 부모가 내린 추방을 체험했고 그들이 내린 단죄의 고통을 알고 있다. 그런데 어떻게 내가 그것과 다르리라고 너희가 상상할 수 있겠는가? 너희는 조건 없이 사랑받는 게 어떤 건지 잊어버렸다. 너희는 신의 사랑을 체험했던 걸 기억하지 못한다. 그리하여 너희는 세상에서 보는 사랑의 모습에 따라 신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상상해 보려고 애쓴다. 너희는 부모의 역할을 신에게 투사해 왔기 때문에 너희가 한 짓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심판한 다음 상을 주거나 벌을 주는 신을 만들어냈다. 그러나 이것은 너희의 신화에 근거한 지나치게 단순화된 신관이다. 이것은 내 본질과는 아무 관계도 없다. 너희는 이렇게 영적 진리들이 아니라 인간의 체험에 근거한 신에 관한 사유체계 전체를 만들어낸 뒤 사랑을 둘러싼 실체 전체도 창조해냈다. 그것은 복수심에 불타는 무서운 신이라는 개념에 뿌리를 둔 실체이며 두려움에 그 근거를 둔 실체다. 그것의 받침 생각은 틀린 것이지만 그런 생각을 부정한다면 너희의 신학 전체가 무너질 것이다. 그러므로 그런 신학을 대신할 새로운 신학이 참으로 너희를 구원해준다 할지라도 너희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 왜냐하면 두렵지 않은 신, 심판하지 않는 신, 벌줄 이유가 없는 신이라는 개념은 그냥 너무나 근사해서 신의 본질에 관한 너희의 어떤 거창한 관념으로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이다. 이 두려움에 근거한 사랑의 실체가 너희의 사랑 체험을 지배하고 있고 사실 그런 체험을 실제로 창조하고 있다.
왜냐하면 너희는 자신이 받는 사랑이 조건부라는 것도 알고 있으며 나아가 자신이 같은 식으로 사랑을 주는 걸 경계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너희가 자신의 조건들을 굳게 지키거나 물리거나 설정하는 동안에도 너희의 한 부분은 이런 게 진짜 사랑이 아님을 알고 있다. 그럼에도 너희는 사랑을 펼치는 그런 방식을 바꾸기에는 무력하다고 느낀다. 너희는 자신에게 말한다. 이제까지 나는 확고한 사랑법을 배워왔다. 이제 또다시 불안정한 상태로 되돌아간다면 나는 영원히 저주받을 것이다. 그러나 진실은 정반대다. 불안정한 상태로 되돌아가지 않는다면 너희는 영원히 저주받을 것이다. 사랑에 관한 너희의 잘못된 생각 때문에 너희는 자신에게 끝내 순수한 사랑을 체험하지 못하리란 저주를 내리고 있으며 또한 그 때문에 참된 나를 끝내 알지 못하리란 저주를 내리고 있다. 하지만 너희가 나를 영원히 거부할 수는 없을 것이기에 우리가 화해하는 순간은 반드시 올 것이기에 너희는 결국 순수한 사랑을 체험하고 내 참모습을 알게 될 것이다. 단순히 인간관계와 관련된 것들만이 아니라 인간의 모든 행동은 사랑이나 두려움 어느 한쪽에 뿌리박고 있다. 상업과 산업, 정치, 종교, 이세교육, 너희 국가들의 사회 문제, 너희 사회의 경제 목표에 영향을 주는 결정들, 전쟁과 평화와 공격과 방어와 침략과 항복에 관련된 선택들, 즉 탐낼 것인지 양보할 것인지 쌓아둘 것인지 분배할 것인지 합칠 것인지 나눌 것인지에 대한 결정들. 너희가 지금까지 내린 이 모든 자유로운 선택 중 있을 수 있는 단 두 가지 생각에서 나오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다. 즉, 그것은 사랑이라는 생각이나 두려움이라는 생각이다. 두려움은 움츠러들고 닫아 걸고 조이고 달아나고 숨고 독점하고 해치는 에너지다. 사랑은 펼치고 활짝 열고 풀어주고 머무르고 드러내고 나누고 치유하는 에너지다. 두려움은 우리 몸을 옷으로 감싸지만 사랑은 우리가 발가벗고 설 수 있게 해준다.
두려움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틀어쥐고 집착하게 하지만 사랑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나눠주게 한다. 두려움은 갑갑함을 지나지만 사랑은 정을 지닌다. 두려움은 움켜잡지만 사랑은 보내준다. 두려움은 사무치게 하지만 사랑은 달래준다. 두려움은 공격하지만 사랑은 치유한다. 인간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은 이 두 가지 감정 중 어느 하나에 근거하고 있다. 그 외에 다른 감정이란 없기에 너희에게 다른 선택의 여지는 없다. 그러나 이 둘 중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는 너희의 자유다. 당신은 아주 쉽게 말씀하시지만 우리가 결정을 내리는 순간에는 두려움이 이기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건 왜입니까? 두려움 속에서 살도록 길들여졌기 때문이다. 너희는 가장 잘 적응하는 자가 살아남고 가장 강한 자가 승리하며 가장 영리한 자가 성공한다고 들어왔다. 너희는 지고한 사랑의 영광에 대해서는 거의 들어본 적이 없다. 그리하여 너희는 이런저런 방식으로 가장 잘 적응하고 가장 강하고 가장 영리한 사람이 되려고 발버둥치며 어떤 상황이든 자신이 이에 못 미치는 것처럼 여겨지면 가진 걸 잃게 될까봐 두려워한다. 못 미치는 건 곧 잃는 것이라고 들어왔기 때문이다. 당연히 너희는 두려움이 뒷받침된 행동을 선택한다. 너희가 이제까지 배워온 게 바로 그런 것이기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것은 이렇다. 너희가 사랑이 뒷받침된 행동을 선택할 때 너희는 생존 이상을 하게 될 것이고 이기는 것 이상을 하게 될 것이며 성공 이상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럴 때 너희는 자신이 참으로 누구인지 또 자신이 어떤 존재가 될 수 있는지를 깨닫는 충만한 영광을 체험할 것이다. 이렇게 하려면 너희는 악의는 없으나 잘못 알고 있는 너희 속세 선생들의 가르침에서 벗어나 다른 원천에서 나온 지혜를 지닌 사람들의 가르침을 들어야 한다. 항상 그래왔던 것처럼 너희 중에도 그런 스승들은 많다. 너희에게 이런 진리들을 보여주고 가르치고 이끌어주고 깨우쳐주는 사람들 없이 내가 너희를 그냥 버려두지는 않을 것이기에.
그러나 깨우쳐주는 자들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존재는 너희 외부에 있는 어떤 사람이 아니라 바로 너희 내면의 소리다. 이것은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어 내가 첫 번째로 사용하는 도구다. 내면의 소리는 너희에게 가장 가까우니 내가 말하는 가장 큰 소리다. 그것은 자기 외에 다른 모든 것이 너희가 규정하는 식대로 참인지 거짓인지 옳은지 그른지 혹은 좋은지 나쁜지 말해주는 소리다. 그 소리는 너희가 그냥 내버려 두기만 하면 스스로 알아서 방향을 정하고 배의 진로를 잡고 여정을 이끌어주는 레이더다. 그 소리는 너희가 읽고 있는 바로 그 말들이 사랑의 말인지 두려움의 말인지 당장 그 자리에서 이야기해준다. 너희는 그 이야기에 따라 그 말들을 유의해야 할지 무시해야 할지 결정할 수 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의 모든 행동은 그 뿌리에 사랑 또는 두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나는 지금 사랑의 뿌리를 둔 행동을 하고 있는 걸까? 두려움의 뿌리를 둔 행동을 하는 걸까? 우리는 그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또 어떤 선택을 할 때 내가 지금 두려움의 뿌리를 두고 선택하려 하는지 사랑의 뿌리를 두고 선택하려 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확인하는 걸까요? 우리가 보통 생각을 한다, 생각을 지켜본다 할 때 이 생각들은 뿌리가 아닙니다. 그저 흘러가고 지나가고 변화하는 생각들인 거죠. 그런데 그 뿌리 생각, 책에서는 받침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생각들 아래, 그 아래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래에 있는 그 뿌리 생각, 뿌리 감정, 그것이 사랑인지 두려움인지 확인하려면 우리의 표면 생각이 조금은 잠잠해질 필요가 있어요. 그 잠잠해지는 방법으로 명상이 있겠죠. 나의 내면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어떤 느낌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느낌이 그 바탕에 깔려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고요해질수록 더 깊은 곳에 있는 느낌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표면에 있는 생각을 우리가 집중해서 알아차리고 있으면 이 생각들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변해요. 어제 내가 실수했던 일이 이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다 보면 지구 종말까지도 갈 수가 있죠. 이 생각은 계속 변하고 시끄럽고 우리의 주의를 계속 뺏어갑니다.
그런데 이 생각을 잠시 고요하게 만들고 이 생각 아래에 있는 느낌들, 그 생각과 함께 동시에 있는데 그 생각이 잠시 고요해진 그 순간 늘 있었던 것 같은 그 느낌들이 있어요. 그 느낌에 집중을 해봅니다. 다시 또 생각이 그 느낌에 집중하는 것을 방해하지만 다시 또 생각이 고요해지면 그 느낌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 느낌들을 알아차리면서 이 느낌이 주는 영감과 메시지들을 한번 주의 깊게 집중해 봅니다. 이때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 두려움의 뿌리를 두고 행동하는 건지, 사랑의 뿌리를 두고 행동하는 건지, 지금 어떤 선택을 앞두고 이 선택이 두려움을 뿌리로 해서 선택하려는 건지, 사랑을 뿌리로 해서 선택하려고 하는 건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사랑 아니면 두려움, 어디에 뿌리를 두고 행동하는지 이거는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충분히 고요해지기만 하면 누구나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만약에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데 두려움의 뿌리를 두고 선택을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그것을 알아차릴 수가 있고, 사랑을 뿌리로 두고 선택했을 때 그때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그것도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알아차리다 보면 다른 사람이 보기에 우리는 상식 밖의 행동을 할 때가 있기도 해요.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하지만 그 결과는 늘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사랑을 뿌리에 두고 선택할 때는 마치 이미 우리는 그 결과를 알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매 순간 제가 사랑을 뿌리에 두고 선택한다는 건 아니에요. 사랑보다 훨씬 더 많은 선택들을 두려움의 뿌리를 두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들도 엄청 많아요. 하지만 하나씩 알아차리고 그렇게 알아차림으로써 오는 기쁨이 있어요. 물론 두려움의 뿌리를 두고 행동을 했지만 그것을 알아차림만으로 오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번 발견된 두려움의 뿌리를 둔 행동은 지속적으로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그런 행동은 멈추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나를 괴롭게 만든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되었으니까요. 그러니 한번 알아차려 보세요. 나의 생각 그 아래, 그 아래에 우리의 행동, 선택을 사랑에 두고 있는지, 두려움에 두고 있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그것을 알아차리고 발견하는 기쁨이 있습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